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경기도는 오일 경기도청 대회의실에서 이화순 행정 이 부지사, 도내 서른한 개 시군 부단체장 등 관계자 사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일본 백색국가 배제 조치와 관련해 긴급 시군 부단체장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도와 각 시군이 설치한 피해신고센터를 연계 운영하고 수출규제 피해기업 현황에 대해 상호 공유하기로 약속했습니다. 또한 피해기업들의 건의 애로사항 해결을 위한 도시군의 협력 시스템을 강화하고 관련 업체들의 안정적 경영활동을 위한 자금 지원과 지방세 세제 개선 등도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